세탁과 건조의 혁신을 경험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AI 건조기 디브이일디지 팔이공공 비브이가 바로 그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이십일 킬로그램의 넉넉한 용량으로 가족 모두의 세탁물을 한 번에 해결하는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며 스마트 AI 기술이 탑재되어 세탁물의 상태와 무게를 자동으로 감지해 최적의 건조 시간을 제공합니다. 방문 설치로 간편하게 집안 어디에든 배치할 수 있어 편리함이 배가 되며 다양한 건조 모드와 강력한 열풍 시스템으로 옷감 손상 없이 깔끔하고 부드럽게 건조해줍니다. 에너지 효율도 뛰어나 장기적으로 비용 절감까지 기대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서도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